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수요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구십팔 장 찬양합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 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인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푸시사 내 맘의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시사 말씀에 감추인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사랑을 받는 책이 율법책입니다. 구약성경이에요. 근데 구약성경 외에 유대인들에게 또 가장 사랑과 존경을 받는 두 번째 책을 꼽으라고 한다면 탈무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담겨져 있는 책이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예화 등을 많이 담고 있는 게 바로 이 탈무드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경우에 처해져 있어도 배움의 자세를 갖는 사람이다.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이 모습 그대로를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다. 탈무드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지금 이 모습 이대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인간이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면 감사야말로 하나님께서 인간에 주신 복 그 자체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고 우리 교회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억지로 따라야 할 말씀이기보다는 오히려 축복의 말씀이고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 마땅히 지니고 있어야 될 은혜의 보증수표와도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이토록 중요한 감사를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삶의 어려움과 환난을 겪을 때 감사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인생의 쓰디쓴 실패를 맛보았을 때에도 잠시 감사를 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주의해야 될 때는 만사가 형통하다고 생각되는 순간, 모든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 부족함이 없는, 그야말로 넘치도록 풍요로운 삶을 누리며 행복해야 되는 그 순간이 어쩌면 하나님께 감사드림을 잊게 만드는 가장 큰 위협이 되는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고통 중에 있을 때에는 신앙으로 잘 이겨내다가도 어려움이 지나간 후에는 세상이 주는 행복감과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낸 마냥 교만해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고통 가운데 있을 때는 한결같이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제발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이 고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몸부림치면서 간구하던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고난으로부터 벗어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숱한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기는커녕 다시, 아니 더 심각한 물질의 노예로 우상 숭배자로 전락하여 버리고 마는 모습 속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죄된 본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처하게 될 상황이 바로 이와 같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듣고 따라야 될 언약의 주역들은 모세 시대의 사람들이 아닌 이제 한 세대가 지난 그들의 후손들이었어요. 출애굽 이후에 모세와 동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라고 하는 고난의 세월을 거치면서 괴로운 인생의 아픔은 있었지만 그들이 겪은 그 아픔의 크기보다도 훨씬 더 크게 보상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광야도 있었지만 만나가 있었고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이 있었고 메추라기가 있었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었고 그 힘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 조금만 더 가면 약속하신 땅에 이르는구나. 지금은 내가 힘들지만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얼마 후면 이제 편안히 발 뻗고 살 수 있는 땅이 보이겠구나. 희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 시대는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이스라엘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광야의 방랑 생활이 아닌 안정과 풍요의 땅 가나안이었어요. 그들에게 익숙한 것은 위기보다는 안정이었고 매일매일 채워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보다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따먹을 수 있는 산과 들의 열매들이었어요. 포도송이들도 얼마나 큰지 당시 가나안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다녀야 될 정도의 그러한 풍성한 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죽음을 눈앞에 둔 모세의 머릿속에 그러한 이스라엘의 미래가 그려졌어요. 하지만 그것이 결코 모세로 하여금 막연한 기대나 행복감을 갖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그런 안정과 풍요를 얻는 대신 빼앗길지도 모르는 소중한 그 무엇인가를 함께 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눈에 비친 가나안의 열매들 옆으로 바알의 신전들이 보여요. 이스라엘 마음속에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도 함께 지워져 갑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곁에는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언제나 그들과 함께했지만 풍요의 땅 가나안에서 그들이 찾아갈 곳은 바로 우상 바알의 신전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이스라엘 위에 하나님의 은혜도 역사하심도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해라. 하나님은 우리가 궁핍할 때나 부유할 때에도 고난 중에 있을 때나 안전 가운데 거할 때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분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자만이 영혼이 실린 감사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미운 사람이 있어요. 나에게 억울함을 주고 고통을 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계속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또는 자주자주 생각이 납니다. 내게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주고 기쁨과 행복을 줬던 사람들은 그렇게 잘 생각하지 않는데 가시 같았던 그 사람들은 그렇게 기억이 잘 나고 자주 나요. 내게 고난이 있어요. 그 고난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요. 매 순간마다 그 고난 때문에 한숨이 나옵니다. 그 고난을 생각하면 축 처져요. 그런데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은 매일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자꾸 하나님을 내 기억 속에서 내 생활 속에서 자꾸 지워져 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곤고한 골짜기를 지나고 계십니까? 문제 속에 있습니까? 그 곤고한 가운데서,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실 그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화와 안식과 풍성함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것들을 잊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을 통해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고 노래를 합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에 있을지라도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함 통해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칠월 첫째 주일이에요. 지난 부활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맥추감사절은 교회로 따지면 헌금이 그래도 평주일보다는 더 많이 들어오는 주일입니다. 많은 교회들 지난 부활절에 그 코로나가 한참 창궐하고 있을 때 온라인 예배 잘 드리다가도 부활절을 기점으로 다시 시작을 했었다고 그래요. 제 생각에는, 아니 제가 예언하건대 지금 우리 익산 땅에 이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분명히 있었고 어딘가에 지금 보균자가 돌아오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교회들 온라인 예배로 잘 전환 안 할 겁니다. 그리고 그냥 진행할 겁니다. 왜요? 우리 다 공감하는 부분이잖아요. 맥추감사절에 맥추감사 헌금 나오지 않습니까? 감사헌금 나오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같이 작은 교회가 절기를 그냥 온라인 예배로 이렇게 대체하고 하는 것들이 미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라보니까, 물질과 돈을 바라보니까 아쉽고 뭔가 급하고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만히 있으면 미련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안 바라보면 그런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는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온교회를 도와주실 것이고 우리 모든 곤고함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도와줄 것이고 혹시 형편이 되었지 못해서 마음은 원인데 교회에 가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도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나에게 감사할 제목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감사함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 앞 세월에도 감사한 일들을 많이 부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러한 감사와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돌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의 이름과 저희들의 영혼을 잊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저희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 주님 이름 부르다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순간순간 행복할 때에도 힘들 때에도 슬플 때에도 기쁠 때에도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한길 가겠습니다. 주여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좋은 것 주시옵시고 시험당할 때 피할 길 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왕 되신 주님을